자, 여러분들 드디어 업데이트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 바로 이제 클럽 시스템부터 이제 라커룸, 그 다음에 아이콘, 신규 아이콘 출시, 그 다음에 로스터 업데이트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쭉 살펴봐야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한번 보기 위해서 오늘 한번 겨우 로그인했고, 보시면은 뭐 이렇게 뭐야 그 상품권 요것도 주고 뭐 요거 쿠폰 입력하신 분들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받을게요. 일단은 받고 이게 아이콘 팩을 또 먼저 줍니다. 그죠? 아이콘 팩 좀 더 주고 일단은 여러분들 라커룸 먼저 들어가 보자고 있죠. 라커룸 갑시다. 자, 라커룸 보시면 어떤, 와! 야, 보시면은 이게 지금 선발 교체 이렇게 묶여져 있고 사진 찍는 거, 선수를 사진 찍을 수 있다. 이거 찍어가지고 여러분들 명예의 전당 이런 거 올릴 수 있단 말이야, 그지? 그 다음에 보시면 스크린 확인, 그 다음에 보유하지 않은 선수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지? 야, 그럼 이거 뭐냐? 베컴 이거 되냐, 이거? 야, 이거 되네, 이렇게. 와! 와, 이게 나오네, 여러분들. 이거 확인할 수, 자기가 우리가 뭐냐, 사고 싶은 선수들을, 그런 것들을 미리 이거를 입력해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와! 베컴 이렇게 해가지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뭐 이런 것들이 하이, 뭐 검색 결과로 나온 건데, 팀, 이거 눌러서, 검색 초기화 눌러서 자기 팀 누르면은 자기 팀 거. 와, 유니폼도 여러분들 다시 바꿀 수 있어. 팀 안 바꿔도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안 번거롭게 여러분들. 그죠? 와, 그 다음에 로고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축구공도 와, 야, 진짜 이거 다 쓸 수 있네, 여러분들. 뭐 현질 이런 거 안 해도. 그지? 축구공 뭐 이쁜 거 보면 뭐냐, 어딨냐, 이거 뭐 EA 스포츠 이런 거 뭐냐, 이거 그냥 피파 1대 0이거든요, 이거. 이런 거 쓰고 막. 얼마나 이쁘냐. 그럼 세레모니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세레모니를 이제 단축키 1번, 2번, 1번부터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바꿀 수 있습니다. 그죠? 뭐 빅 맨 이런 것도 여기 있겠죠, 그죠? 그죠? 뭐 무에벨로, 그죠? 이런 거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진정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야 이거 뭐냐, 이거 빨꿈치 이런 거, 이런 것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시스템이 돼 있고, 라커룸이 이런 것도 있어. 게임패드에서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아까 이제 봤던 게 여러분 그거야. 뭐냐면은 이거, 여기다가 자기 원하는 선수 토레스 이렇게 검색하면은 토레스를 선택을 해가지고 이거를 바꿀 수가 있다. 한번 볼 수가 있다 이거죠. 네, 만식이 반갑고, 이렇게 해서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야, 그지? 이런 것들 다 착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 핏 같은 것도 테크 핏 해가지고, 야, 여러분들 이거 피파 3 때 기억납니까, 여러분들? 테크 핏. 꽉 조이는 꽉 조여가지고 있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 다음 빼입기, 넣어입기, 넣어입기가 지리고, 이게 지리거든, 이게 미드필더는. 야, 그다음 긴팔, 추원이가 긴팔 요렇게 딱 이게 뭐냐, 동네 잘하는 축구 잘하는 형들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제 라커룸이 이제 출시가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전신 카메라 고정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고, 이쁘네요, 그죠? 이렇게 라커룸 시스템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고, 여러분들 일단 클럽 시스템 지금 생성이 안 되거든요. 근데 카바니에 이제 뭐냐 타이트하게 딱 입으면 되잖아, 그지? 이렇게 안 되는데 일단은 뭐냐 아이콘 팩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이런 것들을 가기 전에 깐 다음에 아이콘 팩 이런 것도 임대를 주거든요. 임대를 주기 때문에 임대팩을 한번 까볼까 싶어요, 그죠? 통합 아이콘은 하반기인데 하반기부터 가자. 하반기 갑시다. 자, 하반기 미드필더는 여기서 베컴 나와가지고 우리가 리뷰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검은색 이렇게 나오네. 누구냐 이거? 피레스. 아, 피레스. 그 다음에 뭐 골키퍼도 있고 공격수 줍니다, 그죠? 피레스 줍니다, 그죠? 여기서 이제 뭐 야신이 나면 비디치 하나 놔주겠다. 비디치. 자, 제발 누굽니까 이거? 누구야? 독일. 누구냐 이거? 필립 람! 와, 람은 진짜 얘는 독일 뭐냐 독일 역대 레전드 넣어도 되는 진짜 실력 존나 좋아요 진짜. 그지? 보상 받아 넣으시고 오케이. 그지? 드록바 좋은 선수예요. 근데 뭐냐 요즘은 이제 드록바에 대한 차감이 별로 안 좋아서 그지? 자, 여기서 토레스가 나와준다면 우리가 또 리뷰할 때 쓸 수 있거든요, 그죠? 자, 본다면 요거 푸스카스 이런 선수 같은데 누구냐 이거? 비에리. 아하. 이렇게 해가지고 임대 선수팩을 또 준다는 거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뭐 람을 하나 얻었네요, 그죠? 통합 선수 요것도 주고, 요건 상하반기, 그 다음에 요거 훈련 코치, 요것도 받을 수 있습니다. 훈련 코치 요거 CP 시스템 알죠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매번 이제 11 미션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얻을 수 있고, 자, 이제 코치 시스템 한번 들어가 볼까 여러분들? 그치, 코치 시스템. 자, 코치 시스템이 훈련 코치 여기 있네요. 보시면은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새로 고침을 해가지고 여기에 코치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죠? 일성 코치. 이게 채용팀이 다음 훈련 코치 후보 성공했습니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고용하면 뭐냐, 다른 걸 이걸 다음 거 영입할 수 있는 건가? 이거 새로 고침 해볼게. 새로 고침. 아, 이거 먼저 영입을 해야 되네 여러분들. 그지? 하나밖에 안 나온다, 그지? 그럼 얘한테 계약금 이거 뭐냐, 이거 특성 퍼스트 터치 이후 바로 이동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 훈련 특성에 맞는 그런 것들을 하나 영입을 해가지고 쭉쭉 이제 채용팀 BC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그지? 훈련 코치 배정 이런 게 있네. 옛날 훈련 코치 시스템보다 이제 약간 뭐라 해야 되냐, 좀 비용 이런 것들이 좀 뭡니까 부담이 덜해. 옛날에 막 데뷔 캐논 이거 뽑는다고 돈 많이 썼거든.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그지? 계약금도 6만원 정도밖에 안 되네, 그지? 고용을 해볼게 한번.
고용해가지고 코치 배정 이렇게 눌러서 퍼스트 터치 바로 이동이니까 여기 무리엘한테 요거 배정해주면은 추가 특성이 하나 늘어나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되는 거고, 이제 여기가 없으니까 여기 뭐 모집을 하면은 하나 생기는데, 이게 아직까지 뭐냐, 여기가 안 나오네, 그지? 여기. 축구화는 못 바꾸냐고? 아, 축구화는 못 바꾸는 것 같다. 못 바꾸지 않냐? 나 못 봤는데 없더라고. 아무튼. 그 다음에 훈련 코치 관리. 아, 가능하다고? 가능하대. 이렇게 해가지고 일선 코치, 나는 이제 일선 코치 나왔죠. 해고, 성장 이런 건데, 성장. 성장하려면은 이런 거 뭐야. 레벨, 퍼스트 터치 특성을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좋게 작용했죠, 그죠? 뭐 CP를 이렇게 드는데 3까지 올리면은 260 CP. 뭐 이런 식으로, 들 수가 있다. 근데 지금 뭐 훈련 코치가 지금 뭐 여기밖에 안 나와 있는데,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또 확인할 수가 있고, 코치 배정을 이렇게 여기서 자유롭게 할 수가 있고, 채용팀 관리. 여기 뭐 있네, 그죠? 채용팀은 또, 이게 채용팀이란 게 그건가 봐요, 여러분들. 얘를 또 얻어야 되네, 여러분들. 헤드헌터를 얻어가지고 뭐냐, 채용을 또 시켜야 되네. 그니까 나는 지금 얘밖에 없잖아, 지금. 헤드헌터. 그밖에 없네. 이걸 또 얻어야 되네, 여러분들. 헤드헌터를 얻어가지고, 헤드헌터 얻어가지고 채용팀. 이거를 채용팀 ABC를 하려면은 헤드헌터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근데 내가 알기로는 그 헤드헌터로 이걸 얘를 승급을 시켜야 되는 거 알고 있는데, 얘를. 성장해가지고 이거 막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무튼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 이게 있다. 그죠? 얘를 해체해가지고 옮길 수도 있고, 그지? 교체. B팀으로 이렇게 옮길 수도 있네. B채용팀으로, 그지? B채용팀을 해가지고 새로 고침하면은 여기에 뜨네요. 킹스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스탠딩 태클 회피. 그죠? 그죠, 그죠? 성장을 찍어야 돼, 그지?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바꿀 수도 있다. 그래서 이 포인트를 모으시려면 여러분들 도전과제에서 업적 미션 보시면은 여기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코치의 그 업적이 있었을 거야, 아마. 여기 보시면은 뭐, 포인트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무튼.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여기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쵸? 되게 많은 것들이 나오고 있고, 그러면 이제 뭐냐, 이적시장이랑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로스터 패치 된 것들 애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이브 시즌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뭐 데이터 수집을 긴급하게 또 하고 있네요, 그죠? 그죠? 만료돼가지고 안 되네, 이게. 이거 빨리 두 개. 그죠? 저도 이렇게 팔고 있는데, 와, 가격 존나 떨어졌다. 46억대네. 그지? 아무튼 간에 지금, 뭐야, 46억이면은, 아, 팔아야겠다. 한 개 준다고, 오케이, 한 개 주고. 아, 이게 파는 게 맞나 싶다, 근데. 아.
팔아, 씨발. 오케이. 나부리 팔았고, 오케이. 아무튼 간에 뭐 이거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명예의 전당, 오케이. 명예의 전당 보겠습니다. 명예의 전당. 명예의 전당이 여기 있네요. 명예의 전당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명예의 전당 등록해봅시다, 한번. 1, 2, 3이 있는데 요거 등록을 해봅시다, 한번. 자, 대표 선수 이렇게 있는데, 저는, 뭡니까? 야, 아우데로 선수 한번 눌러볼게요. 아우데로. 아우데로 다음 눌러가지고, 해볼게요, 한번. 와, 이렇게 나오네, 여러분들. 와, 베네치아. 이거 클럽이 다 나와요. 지금 뛰었던 클럽이. 와. 야, 내 팀에 이제 있다, 이거지. 야. 야, 이런 식으로 되네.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누르면은 사진 등록 해가지고 라커룸에 사진 등록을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동을 해가지고 이제 아우데로를 찍어야 돼요. 아우데로를. 그지? 이렇게 해가지고 와, 뭐야. 기본 동작 진정해 나야 나 가자 돌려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보도록 합시다. 진정해. 야, 파닥 파닥 파닥. 한 마리에 뭐냐 네네치킨 같네요. 그죠? 이렇게 확대로 할 수 있고 이렇게 해가 찍을 수도 있고, 그지? 이 순간을 찍을 수 있는 거 좌우 각도 이렇게 돌릴 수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상하 각도 이렇게. 저는 정수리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위쪽으로. 이거 조정하기 힘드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찍어볼게요, 여러분들. 나야 나 해가지고 찍어볼게요, 여러분들. 찍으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저장 누르면은 갤러리에 업로드가 됩니다. 그죠? 피파 온라인 갤러리에 업데이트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뒤로 가기 누르면은 라커룸 이동 종료하고, 그 다음에 명예의 전당, 이렇게 됐는데, 잠시만, 여기 다시 한번 들어가 보자. 명예의 전당 들어가면은 다시 등록해야 되네. 그지? 다시. 사진이 있어야 일단 되나봐, 그지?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게 약간 우리의 그런 뭡니까? 하나의 재미 요소로 느낄 수 있는 거겠죠, 그죠? 하나의 재미 요소로 느낄 수 있는 거고, 그죠? 샴푸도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단주, 우리 팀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누르고, 그 다음에 아우데로 등록. 갤러리 여기 있네, 그죠? 요거 딱 등록하면은 기념사진 요렇게. 야, 진짜 옛날 선수 뛴 거 같잖아, 약간. 그죠? 다음 누르 영구 결번 26번으로 이렇게 누르면은 이제 26번 얘 명예의 전당은 얘가 되는 겁니다, 그죠? 얘는 이제 뭐 바꿀 수는 있는데, 그죠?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명예의 전당에 아우데로 이렇게. 그리고 해체하기도 있어요, 여러분들. 해체하기. 해체하기도 있고, 다시 보기 누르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다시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바로 끌 수도 있고, 그죠? 이렇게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은 될 것 같네요, 그죠? 와, 괜찮네, 이거. 이렇게 했고, 업적 보상받기 그거 보라고. 잠시만.
이게 약간 바뀌어있어. 업적 보상 받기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이게 떠야 되는데, 그지? 아무튼 간에 이렇게 지금 업데이트가 돼 있고, 지금 뭐 이적시장 여러분들 지금 업데이트 되고 난 이후에 그런 라이브 시즌에 그런 상황을 봐야겠지, 그지? 또. 자, 봅시다. 이제 20 라이브로 바뀌었어요, 여러분들. 20 라이브 보시면 20 라이브 이렇게 바뀌었다 볼 수 있고, 뭐 급여에 대한 그런 게 보이죠, 그죠? 노이어 15억이었는데 11억까지 떨어졌네요, 그죠? 제가 15억에 팔았거든요. 14억에 팔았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런 것들이 지금 라이브 시즌의 그런 카드들도 지금 다 하나씩 지금 떨어지고 있는 선수들, 왜냐면 급여가 올랐기 때문에. 크루투아 바라고 올게요. 크루투아가 밑에 있을 거야, 아마 요거. 야, 거래대기. 야, 25억 뭐냐? 25억인데? 와. 잘 팔았어, 잘 팔았어. 나는 싹 다 팔았어요, 그냥. 그 다음에, 우리 알리송도 봐야겠다, 알리송. 알리송도 지금 매물이 계속 나오고 있다. 그지? 이 급여가 12기도 하고 아직 그냥 그대로야, 얘는. 그대로라서 타격은 없지만 그래도 뭔가 아쉽다 그런 느낌이 들죠. 테오 같은 거는 급여가 지금 2가 올랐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됐나 봐야겠다, 그지? 궁금하긴 하네, 그지, 테오. 테오. 와, 야, 쌓이는 거 봐봐. 야, 우르르 쌓입니다, 여러분들. 테오 이제 떡락할 단계만 남았다. 그죠? 거래량 지금 9에 있고, 팔 사람은 지금 팔긴 팔아야 될 거야. 와. 이게 지금 우리가 전체적으로 지금 급여가 이렇게 되고 있고, 데이비스도 지금 급여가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것도 지금 거래 존나 지금 안 되거든요, 지금. 그죠? 그리고 지금 제가 뭐 가지고 있었던 알라바까지. 알라바도 볼게요, 알라바. 알라바도 제가 6억, 뭐야, 5억인가 그때 팔았는데 하한가에 나돌고 있습니다. 그죠? 제가 알라바 판 거 이제 5억 4천에 팔았는데, 그죠? 아무튼간에 뭐 이렇게 되고 있고, 그 다음에 3 정도 올랐어. 3 올랐어, 3. 그 다음 뭐 바나놀트 이런 거 볼까? 바나놀트는 구매 대기. 이렇게. 아무튼 이런 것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던 그런 골키퍼 이런 것도 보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뭐냐, 그거! 뭐냐, 누굽니까? 맨디. 맨디가 또 나왔죠, 첼시로. 에드아르 맨디. 와, 이것도 지금 구매 대기 쫙 걸려있고, 여러분들. 빠진 거 할 거냐고, 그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요렇게. 그래, 보시면 뭐, 페를랑 맨디 이런 것도 있는데, 페를랑도 지금 뭐, 딱히 변화가 없나봐, 그지? 뭐, 이 정도. 조금 내려가고 있긴 해요, 그지? 페를랑도 있고, 그 다음에, 뱅자맹 맨디까지. 뱅자맹은 뭐, 솔직히, 이게 그렇게 이게 많은데, 다른 거에 비해서는 좀 없었죠, 그죠? 그 다음에 레길론 볼게요, 레길론.
레길론 같은 경우는 이제 급여도 그렇고 일씩 올랐어요. 일씩 올랐는데 똑같이 얘는 원래 인기가 많았고 근데 일씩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이 정도가 된다는 겁니다. 20억까지. 와. 그러니까 지금 이게 레길론, 그 다음에 뭐 쿠르투아 이런 것들이 급여가 진짜 뭐 별로 안 오르고 그 다음에 뭐 능력치 마저 좋기 때문에 지금 구매 대가 다 걸려 있는 겁니다. 그죠? 워커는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카일 워커, 워커도 걸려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걸려 있는 것들은 지금 뭐 급여의 변동 그런 것들이 많이 없고 뭐 안정적인 선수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칸셀루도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있고, 칸셀루도 뭐 이렇게 대비 더 걸려 있고, 여러분들 뭐 빨리 사고 싶은 분이 있다. 그럼 빨리 이제 거래를 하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죠? 임대 떴습니까? 한번 저 그 체험해봐도 되겠습니까 혹시? 태번이요 이거. 와, 얘도 존나 원래 이 급여 6이어가지고 얘가 지금 뭐 인기 존나 많다 그러잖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돼 있다는 거. 그래서 로페 대비해가지고 지금 20 그런 친구들이 급여의 변동이 있고, 특히나 테오 많이 크다. 타격이 많이 크다. 이제 이거 말고 19A 테오를 쓰는 사람이 많아질 거야. 만약 테오를 쓴다면. 보시면은 테오 어디 있습니까? 19A 테오. 요거. 이건 뭐 이제 거래, 와, 진짜 7억에 이거 지금 계속 올라가. 이거 봐봐. 거래 85예요. 85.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인기 많아지는 거예요. 그 급여 9에다가 이거는. 그죠? 이건 뭐, 이것도 뭐 좋아지겠지만, 이게 제일 14기니까, 여러분들. 200억이야, 200억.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그죠? 이제 이런 것도 심지어 팔릴 수도 있어, 이제 이런 것도. 아무튼 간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로페 대비해가지고 그런 시스템이 나왔고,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녹화에서는 아마 제가 뭡니까? 아이콘들 체험해가지고 영상 올리는 거, 어제 임대 아이콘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한번 대처를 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일단은 대충 시스템 봤는데 클럽 시스템 같은 경우는 아직 없어요. 아직 이게 생성이 안 되거든요. 제가 지금 새로 고침을 계속 하고 있는데 아직 생성이 안 되는 것 같고, 그죠? 오, 됐다! 오, 되네요! 오케이. 아무튼 요 녹화는 맞춰야 되는데 일단 요거 생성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로고 이런 거 해가지고 뭡니까? 진돗개 이런 거 한번 합시다. 이거 빨리 해가지고 하고, 뭡니까? 스킨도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 그죠? 이렇게 하고 클럽 스킨 선택했고, 그 다음에 클럽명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괜찮겠죠. 활동 지역 뭐 전국으로 하고, 클럽을 모집 중, 그 다음에 서로 매치 전체, 그 다음에 레벨 무관 이렇게 해가지고 생성하면은 소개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면은 생성이 완료됩니다. 그죠? 이렇게 하면은 자의 클럽이 생성되는 거고, 보시면은 이렇게 뭐 타임라인부터 해가지고 미션, 클럽원들, 그 다음에 공지, 그 다음에 관리 이런 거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요거는 홈페이지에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홈페이지에서 그 클럽명에다가, 클럽에다가 일단 제 거 만들었네요. 빨리 여러분들 뭐냐, 레어 닉네임 만드실 분은 만드세요. 그죠? 클럽 생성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만약에 제 클럽에 신청하시고 싶다면은 여기다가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면 피파, AC 밀란, 유로. 아니야, 그런 거 안 할 거야. 그냥 다 받을 거야, 일단. 이런 거 지금 만들었죠. 와, 지금 내가 지금 뭐냐 위에 있네. 그죠, 여러분들? 피파, 뭐 그다음 뭐 로얄, 여기 가지고 여러분들 뭐냐 클럽을 가입하고 싶다, 여기다가 머웅 이렇게 쳐가지고 요거 누르고 가입하시면은 되겠네요. 그죠? 자, 아무튼 간에 이제 전체적인 그런 내용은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고, 클럽 홍보 이렇게 해가지고 제 클럽을 홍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게시물 작성해가지고 홍보를 할 수가 있네요. 그죠? 클럽도 쭉 만들어가지고 여기 뭐 볼타 클럽 하신 분들은 뭐 볼타 여기 클럽을 가입하시면 되겠죠. 그죠? 여기 들어가서. 그죠? 중요 내용 이런 것도 위에 있기 때문에 공지를 볼 수 있고. 그죠? 자, 아무튼 간에 전체적인 쭉 내용을 한번 딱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 살펴봤고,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 바로 유튜브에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